네, 안녕하세요. 예, 써치미입니다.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 오랜만에 왔으니까 그간 시장의 가격 변화부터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이 제가 6월 달에 한강변 라인을 따라서 살자로 타이틀로 좀 올렸던 영상 중에 하나의 화면인데요. 24년 3월부터 서울이 다시 상승장으로 변했기 때문에 그 6월 달에 체크를 했고요. 그래서 약 한 3개월간의 변화를 살펴봤던 당시의 화면입니다. 그래서 당시에 이제 서울의 그 상승폭 변화를 보면 대부분 다 1에서 한 2% 요 사이에로 이제 상승을 좀 보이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현재 24년 9월 말 기준으로 해서 그러면 24년 3월 달부터 해서 지금 한 6개월이 지금 흐른 거죠. 그럼 6개월 동안의 변화는 또 어떻게 변했는지 당시 했던 거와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이제 표를 보면, 24년 3월에서 6월 사이, 3개월 동안 그때 상승했던 이제 상승 그 변화 수치고요. 상승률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4년 3월부터 9월까지, 현재 9월 말까지 6개월 동안의 상승 변화 수치입니다. 각 지역별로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한번 했는데요. 보시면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현재까지 이번 그 현재 상승장에서 이 송파구가 과연 단연 돋보이고 있습니다. 지난 6월달 체크 시에 1.7% 정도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. 현재는 8.8%의 상승으로 해서 가장 높은 상승을 했고요. 이게 한 3개월 만에 7.1%가 더 상승을 한 것이죠. 당시 1.7%에서 8.8%, 이게 7%나 더 지금 현재 3개월 만에 상승을 더 한 거예요. 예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강동구고요. 예, 강동구가 당시 1.3% 상승했는데, 이제 9월 현재 8.2%, 거의 송파구와 거의 맞먹는 수준으로 상승했고, 예, 변화 상승 폭은 6.9%나 더 추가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밑으로 또 보시면 주로 5% 이상 상승폭의 변화를 가져왔던 지역을 쭉 보시면, 그러니까 성동구, 예, 성동구도 2%에서 7.7%로 5.7% 추가 상승했고, 서초구도 1.3%에서 7% 정도, 7%로 5.7% 상승했고요. 동작구도 1.2% 5.6%로 4.4% 상승했고, 네, 마포구도 1.1에서 6.6%로 5.5% 상승했습니다. 네, 서대문구도 당시 1.1%였는데 현재 5.1%로 해서 4% 정도 상승을 했고요. 또 광진구도 당시 0.5% 아주 미미하게 상승하고 있었는데 현재는 5.4%까지 상승해서 변화폭은 추가로 4.9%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
근데 강남구가 그 당시에 되게 좀 뭐 그때 당시에 송파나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좀 이제 좀 출발이 좀 그때는 좀 늦었었는데, 그때는 한 0.4% 상승하고 있었고요. 현재는 5.7% 상승해서 전체적으로는 5.3% 추가 더 상승을 했습니다. 예. 한 이 정도 지역들이 지금 현재 제가 색깔, 그래서 지금 색깔을 좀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. 이 지역들이 현재 뭐 서울을 비롯해서 사실 뭐 전국적으로 봤을 때 전국적으로 현재 부동산 시장을 전반적으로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, 예, 이런 지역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 그 시장은 이제 투기나 투자 수요가 아니고요. 완전한 거의 실수요 장이고, 돈 있는 사람들이 더 좋은 것을 사고 더 높은 상급지로 갈아타는 시장입니다. 그래서 이제 강남이나 잠실, 마포, 강동 같은 이제 좋은 지역부터 이제 상승을 해 나가고 있는 것이죠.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여전히 한강변 라인이 여전히 강세를 이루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지역도로 이제 상승이 좀 더 퍼져 나가긴 할 건데요. 다만 현재 시장의 투자 수요가 붙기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 속도는 사실 그렇게 빠르진 않을 것 같고요. 뭐 천천히 좀 이렇게 퍼져나가는 형국이 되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현재 지금은 그냥 사실 좀 좋은 곳만 좀 보셔야만 하는 상황이에요. 물론 이제 좋은 곳이라고 하면 꼭 서울 강남만 이런 뭐 강남 잠실 뭐 이런 서초만 꼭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 뭐 경기, 인천 이 수도권 지역 내에서도 그 지역에 가장 그 지역 내에서 가장 좋은 곳 위주로 먼저 보셔야 한다는 거죠. 이게 갈수록 이제 그 양극화가 이제 심해지는 거라서 좋은 곳이 더 높은 상승하고 더 많은 자산을 이제 불리게 하는, 예, 그런 상황 그렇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좀 더 지역적으로도 우수하고 괜찮은 곳, 또 신축 위주로 이렇게 좀 보시면서 이제 자산을 좀 선택할 수 있는 하셔야 되고, 예전처럼 이게 이제 뭐 지방 다음 지역을 막 이제 상승 이제 지역을 이제 다음 다음 지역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투자를 하는 이런 상황은 사실 쉽지는 않아요. 예. 그리고 가격 편차도 사실 이제 갭 투자할 만큼 가격 편차도 예전처럼 이렇게 좁혀지지 않고 벌어져 있기 때문에 갭 투자가 지금 쉬운 상황은 아니고, 아시다시피 지금 서울 주요 이 지역들 빼고는 사실 지방은 사실 아직은 거의 뭐 상승이 있긴 합니다만 아직 상당히 미미하죠. 예. 이런 상황에서 지방에 대한 투자를 하러 가거나 이제 한다는 건 사실 좀 쉽지 않은 일이고 상당히 많은 시간을 좀 거쳐야 기다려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될 겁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서울 서울이나 뭐 경기, 인천 지역 내에서 주요 좋은 좀 지역들, 그 지역 내에서 주거 선호 지역들 위주로 해서 또 신축 위주로 해서 선택을 좀 우선은 먼저 해 나가고 다음을 더 보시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물론 이제 좋은 지역만 이렇게 보다 보면 사실 현실적인 자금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 못 사는 경우도 이렇게 많겠죠. 예. 그렇지만 좀 어쩔 수는 없는 것 같고요. 어쨌든 자산을 어떻게 모든 열심히 저축을 하든 해서 조금은 더 그래도 좋은 곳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서 해야 되고, 내가 너무 돈이 없다는 이런 것 때문에 아주 그냥 더 지방을 가거나 또 그 지역 내에서도 좀 이렇게 그 외곽에 있거나 또 연식이 좀 많이 돼 있는, 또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이런 곳을 좀 선택하는 거는 좀 지양하고 좀 기다릴 줄 아는 그런 게 좀 필요할 거라, 예, 그렇게 보여집니다. 네. 그러면 전체적으로 서울에서 어떤 주요 지역들이 이제 상승을 하고 있나 좀 살펴봤는데, 그러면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서 각 지역 내에서는 또 어떤 동들이 좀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이제 송파구 보시죠. 네, 송파구 안으로 들어가면 송파구 내에서는 역시 잠실동, 신천동, 방이동, 네, 요 동네, 요 동이 상승을 주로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. 예, 잠실동 13.1%, 신천동 11.8%, 방이동 11.2%. 예. 그 다음에 강동구 좀 볼까요? 바로 옆에 있는 강동구에서는, 네, 강동구에서는 이제 길동, 강동요 요쪽보다는 여기 새 아파트가 형성되어 있는, 네, 고덕 쪽, 역시 고덕하고 상일동 이쪽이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잠실동보다 더 많죠. 고덕동은 15.7%, 상일동이 10.7%. 이 고덕동이 이제 상당히 새 아파트가 이제 있기 때문에, 상당히 이제 현재 상승을 하고 있는데, 상승하는 이유가 아마 주로 이제 하남이라든가 다산에서 상급지로 좀 갈아타려고 하는 그런 수요가 좀 몰려온 것 같아요. 예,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새 아파트가 많죠. 예, 그리고 대단지 아파트가 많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신축을 찾아서 다음 상급지로 노를 수 있는, 다산이나 하남 이쪽 분들이 다음 상급지로 노릴 수 있는 부분이 사실 거의 강동 고덕 쪽이에요. 예, 강동 고덕 라인 그쪽으로 해서 선호를 하기 때문에 이쪽에서 상당히 좀 고덕동이 상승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성동구 볼게요. 성동구 내에서는 역시 금호동 쪽입니다. 예, 금호동 요쪽 라인, 그리고 행당동, 예, 여기가 상당히, 예, 많이 상승을 했고요. 12.8%, 금호동 사가도 10.6%, 예, 이쪽에 약수동 금호역, 그리고 왕십리 뉴타운에 있는 이쪽에 하왕십리동 이쪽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오지를 않았네요. 6.8%.
그다음에 강남 서초 좀 보겠습니다. 강남구, 예. 강남구가 생각보다 송파 서초에 비해서 최근 6개월 동안은 좀 덜 올랐어요. 예. 그리고 강남이 더 치고 나가야 되는 건데, 예. 강남에서는 압구정동, 네. 압구정동이 많이 올랐고요. 6.4%, 그 다음에 역삼동 이쪽이네요. 예. 뭐 대치동도 6%, 도곡동 5.4% 정도 올랐던 것 같습니다. 올랐네요. 예. 그 다음에 서초 쪽으로 가면 여기 잠실, 반포 이쪽이 역시 올랐습니다. 반포동이 13.2%, 잠원동이 7.2% 올랐고요. 이쪽에 있는 서초동 자체는 교대역 있는 서초동은 좀 덜 올랐습니다. 동작구로 가면 역시 흑석 뉴타운에 있는 흑석동 11.3%, 예, 역시 이쪽이 리딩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 다음에 가장 이제 또 주거지역으로 되게 선호하는 지역이죠. 마포구. 마포구는 역시, 예, 여기 공덕동, 마포역하고 공덕 요 사이가 있는 이쪽이 상승을 많이 하고 있고, 역시 여기 북아현동이 12.7%, 아현동 10.3%, 예, 다 여기 뉴타운 지역이죠. RF가 있는 이쪽 지역들. RF는 34평 같은 경우에 한 15.2% 정도 올랐네요. 15%에서 15% 정도 오른 상황이고, 북아현동에 있는 이쪽에 새 아파트 있는 19.1%, 힐스테이트 신촌이 19.1%. 마포에서는 용강동 이쪽도 항상 좋죠. 예, 11.5%, 도원동도 11.5% 올랐고요. 이쪽도 뭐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, 예, 이쪽에도 아파트들이 한강변을 이제 조망할 수 있는 아파트들이 있어서 래미안 마포 리버웨이라든가 또 이편한 세상 마포 리버파크, 이게 두 개의 대표적인 단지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고, 특히 래미안 마포 리버벨이 27.3%에서 꽤 많이 올랐네요. 예. 네, 그 다음에 서대문구를 보면 서대문구는 남가좌동이 6.7%, 수색 그 뉴타운 쪽은 생각보다 조금 더 덜 올랐고요. 이쪽에 있는 가재울 뉴타운이 아무래도 좀 더 먼저 들어선 뉴타운이고, 새 아파트에서 에서 조금 이제 연식이 조금씩 돼가긴 한데요. 그래도 아직 새 아파트가 나와 있고, 점점 여기가 좀 더 오래될수록 점점 더 이제 주거에 대한 이제 안정화 돼가죠. 예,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이제 선호되고, 또 학교랑 학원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완전하게 자리 잡히면서 한동안은 이렇게 좀 더 리딩해 나가는 그런 이제 안정적인 완성돼 가는 그런 형태를 보다 보니까 또 상승이 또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서대문구도 마포하고 같이 이제 연동해서 상승을 또 충분히 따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
나머지 지역들은 우리가 뭐 아다시피 은평구라든가 뭐 도봉, 노원, 뭐 중랑구 이쪽은 아직 그렇게 많이 오르고 있지는 않죠. 서울의 중심 쪽 안쪽으로 갈수록 상승폭이 좀 더 높은 그런 당연한 뭐 결과이긴 하지만 그렇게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양천구나 뭐 구로도 그렇게까지 아직은 상승을 보이지는 않고, 이제 이 지역, 이쪽 지역들이, 주요 지역들이 조금 이제 상승하고 나면 그 다음으로 이제 아마 조금 더 상승을 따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. 최근에 대출 규제하고 이게 좀 강하게 나오면서 좀 상승폭이 살짝 좀 주춤한 그런 상황이긴 한데요. 그래서 약간은 이제 이게 한동안 이제 6개월 정도 이게 조금 생각보다 조금씩 올랐죠. 오른 상황이라서 한 번 정도는 한 템포를 좀 쉬고 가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. 뭐 마냥 오른다고 계속 오른 건 아니죠. 조금 크게 올랐다가 다시 조금 주춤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제 상승폭이 이제 좀 약하게 줄어들면서 좀 쉬어가면서 약하게 나오다 수 있고요. 뭐 그러다 조금 또 시간 지나면 다시 이제 상승을 하는 그런 상황을 아마 갈 겁니다. 왜냐하면 이제 아직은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입주 물량이나 새로 이렇게 공급이 상당히 이제 그 27년까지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여전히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은 아직 요원하고 당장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상승을 이렇게 끌어내리는 그 대규모 공급이라든가 이런 요인이 사실은 없잖아요. 그래서 뭐 크게 상승이든 작게 상승이든 어떤 전반 전체적인 방향은 상승하는 방향으로 계속 갈 것이다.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오늘 이제 서울의 주요 지역들 한 6개월간의 그동안 3월 달에 체크했던 거, 6월 달에 체크했던 3개월 정도의 상승 변화를 살펴봤었고, 오늘은 이제 한 이제 9월 달에서 이제 9월, 현재 9월 말에서 이제 지난 한 6개월간의 상승 변화를 좀 살펴봤는데, 지난 3개월 정도의 변화보다 지금 한 3개월 변화가 훨씬 더 높은 그런 변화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상승이 더 커졌죠. 그리고 뭐 서울뿐만 아니라 사실 서울, 뭐 경기도, 인천 이쪽도 뭐 상승을 해 나가고 있고요. 특히 하남 같은 경우에는 서울의 이제 인접 지역에, 이 송파 인접 지역에 있으면서 나름 서울의 주요 어떤 구하고 만만치 않은 상승을 이뤄내고 있어요. 하남시는 5.5% 정도로 해서 상승을 좀 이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하남도 좋고요. 특히 이쪽 라인에 따라서, 남쪽 라인에 따라서 성남 분당이 그 다음 상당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경기도 내에서 주도를 하고 있고요. 경기도 내에서.
그래서 성남 같은 경우에 5.8%, 분당 6.2%, 성남시 수성구 6.7% 이렇게 나오고 있고, 뭐 가천은 지금 가장 말할 것도 없이 가장 상승을 높고 나오는 지역이고요. 10.7%. 막 지금 현재 입주 새 아파트 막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막 오면서 가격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. 10.7%. 그 다음에 더 남쪽으로 내려가면 용인에서 이제 수지구 이쪽 신분당선 라인 따라서 수원 영통구가 4.7%, 네. 수원시 전체적으로는 3.6%고요. 예. 수원시까지 괜찮습니다. 인천 쪽으로는 이제 부천, 부평구, 서구 이쪽이 이제 상승을 좀 해 나가고 있습니다. 네. 인천 남쪽은 아직도 조금 이제 상승을 아직은 좀 하지 않고 있고, 그래서 좀 시간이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고양도 조금은 상승하고 있지만 아직은 좀 부족하고요. 네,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승폭을 좀 이렇게 좀 살펴봤고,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, 인천까지 주요 지역들, 어느 지역들의 위주로 좀 상승하고 있는지 가볍게 훑어봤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어느 지역이 또 상승을 할지 다음에 또 한번 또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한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